주목하라! 로지텍 지백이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한다. 최대 팔천 디피아이의 감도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적을 정확히 조준할 수 있어 승률이 높아진다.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다. 또한 이 마우스는 디자인과 착용감이 뛰어나다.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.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이 전혀 아프지 않다. 유선 연결 방식이기 때문에 지연이 전혀 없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한다. 게임 중 끊김없이 기분 좋게 플레이할 수 있어 다른 고가의 게이밍 마우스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성능을 보여준다. 마지막으로 백라이트 기능 덕분에 마우스가 화려하게 빛나는 모습도 마음에 든다. 게임할 때 분위기를 한층 더 업시켜준다. 이처럼 로지텍 G 백이 이 세대 게이밍 유선 마우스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게이머는 물론 일반 사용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훌륭한 선택이다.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마우스 꼭 경험해보라. 펑펑 대포동 미사일 배송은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주고 편리함을 더해준다. 이제는 쇼핑이 더 이상 번거롭지 않다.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유튜브를 구독하라.